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남자 폴댄서이자 폴 강사 정경민입니다. 자, 오늘은 스피닝 폴은 고정폴로, 고정폴은 스피닝 폴로 변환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. 자, 지금 바로 보시죠. 짜잔! 폴 하단에 보시면 이 육각 볼트가 있는데요. 이 육각 렌치 하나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들어가. 사용법이 굉장히 간단해요. 이 육각 볼트에 이 육각 렌치를 집어넣어서 돌리기만 하면 되는데요. 사용하실 때 안쪽 깊숙이 집어넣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. 집어넣어서 돌려서 볼트를 빼주시면 되는데요. 자, 잘 돌아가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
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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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.
네, 아주 잘 들어가네요. 자, 이렇게 볼트가 조금 나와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런 경우에는 피부가 다치거나 또는 피가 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데요. 이렇게 네, 거의 뭐 연기가 나무주연상급이죠. <clears throat> 네, 뭐 그래서 이렇게 조금 더 많이 풀어서 볼트를 아예 빼버리는 경우가 있고요. 또 다른 방법은 이렇게 다 빼지 마시고 볼트를 이 폴 라인까지만 빼주시는 거예요. 그래도 폴은 잘 돌아갑니다.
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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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.
자, 이번에는 스피닝 폴을 고정폴로 변환하는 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셨다면 이번에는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되는데요. 꽉 조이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왜냐하면 중간에 폴이 풀리게 될 경우 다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또는 고정폴이 스피닝 폴인 줄 알고 스피닝 폴이 고정폴인 줄 알고 폴을 탈 경우 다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체크 후에 폴을 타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스피닝 폴과 고정폴 변환 방법을 배워봤는데요. 굉장히 간단했죠? 그럼 안전하고 재밌게 폴 타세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.